네, 오늘은 3월 29일 화요일입니다. 본문은 레위기 16장 11절에서 22절이고 제목은 특권을 사용하고 누려라. 좀 부제로 날마다 대속죄일입니다. 이렇게 말씀 제목을 정하고 싶습니다. 날마다 대속죄일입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이 레위기 16장은 이제 어제도 봤지만 이 대속죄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대속죄일은 레위기의 꽃이다. 이 16장은 레위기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속죄일. 대속죄일이라는 말이 원래 성경에는 안 나오죠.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대속죄일로 이렇게 통칭하는 이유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부르는 이유는 이제 이 속죄의 범주가 크기 때문이에요.
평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이렇게 속죄 제사를 드릴 때는 이제 보통 이렇게 되죠. 뭐 부지 중에 모르고 지은 죄들은 이제 용서받을 수가 있는 거죠. 대속죄, 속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고의로 지은 죄나 그리고 죄인지 의식하지 못하고 짓는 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해결받을 길이 없어요. 그런데 1년에 한 번, 이 대속죄일 날, 그러니까 7월 10일이죠. 이날 한 번은 모든 죄를 이렇게 해결받는, 모든 죄를 용서받는, 그래서 속죄의 범주가 일반 평소 드려지는 속죄 제사와는 정말 그 차원이 다른, 속죄의 범주가 훨씬 큰 그런 날이라고 해가지고 대속죄일이다, 이렇게 우리가 통칭을 하게 됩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속죄의 날인 것이죠. 1년에 한 번인데 오늘 본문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야말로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대속죄일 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런데 이제 1절에서 11절까지, 10절까지는 이제 이론이었고, 대속죄를 어떻게 하는지, 대속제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제 오늘 본문인 11절에서 22절은 실제로 그 대속죄일 예식이 진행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절에서 14절까지, 1절에서 14절까지가 이제 제사장, 대제사장 본인을 위한, 그리고 본인 가족들을 위한 속죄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15절에서 19절까지가 이제 온 회중을 위한 속죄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20절하고 21절, 22절까지는 똑같이 온 회중을 위한 속죄 제사긴 한데, 이때는 살아있는 염소, 아사셀 염소라고 해서 그 염소를 광야로 이렇게 보내는 그 내용으로 해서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 단락으로. 그래서 그 세 단락에 대한 요지는, 첫 번째는 대제사장에 대한 속죄 제사, 수송아지를 제물로 드리고, 두 번째 단락은 15절부터는 온 백성을 위한 속죄 제사를 이제 수염소를 제물로 드림으로써 드려지게 되고, 마지막은 이제 아사셀의 염소를 이제 모든 죄를 짊어지우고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보내는 내용이다라고 해서 단락 구분과 내용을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 D형 큐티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좀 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11절부터 쭉 보시면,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자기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지금 자기, 자기, 자기 그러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할 일이 뭐냐면 자기부터 깨끗해야 돼요. 자기부터 정결해야 된다는 거죠. 속죄 제사를 백성들을 위해서 드리기 전에 자기부터 깨끗해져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을 대표하고 제사장 중에 또 제사장들이고 사람들과 구별되어져서 바쳐진 그야말로 대제사장인데 뭐예요? 죄가 있다는 거예요. 불완전한 제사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자기부터 죄를 속죄받고 자기의 가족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죠. 다 속죄부터 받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12절부터 13절 보면 이 향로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번제단에서 피운 불 있죠? 번제단에 피운 불. 자, 여기서 불을 받아가지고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이 불을 받아가지고 향로, 그러니까 이제 그릇이죠. 이 향로에다 담아서 그 불을 담아서 그 위에다 이제 향을 태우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향기로운 냄새도 나면서 연기가 이렇게 자욱하게 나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속죄소를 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이 성소가 있죠. 예. 여기에 이제 휘장이 있지 않습니까? 휘장, 커튼 같은 거죠. 자, 여기에 법궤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성소로 들어갈 때 그냥 담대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송아지의 피를 먼저 이제 들고, 그리고 이제 그 향로에다가 불을 담아서 거기서 이제 향을 태우는 거죠. 그래서 요 커튼을 열고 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 향의 연기를 먼저 이렇게 자욱하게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그 임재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이 법궤 위에 임재하세요. 말씀 위에 임재하시는데 이 법궤 위에 법궤 뚜껑을 뭐라고 그랬죠? 어제도 나왔지만 속죄소, 시은좌, 시은소 다 같은 말인데 이 뚜껑 위에 임하시거든요. 법궤 뚜껑, 속죄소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이 연기로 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로 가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대면하지 않도록. 왜냐하면 죄인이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대면하면 죽게 되니까 그걸 일종의 보호장치죠. 그래서 이 연기가 보호막이 되는 거예요. 어제도 아마 이 내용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연기로 가리우고, 그렇죠? 그리고 14절 이제 보니까 또 피를 그 수송아지 피를 가져다가 이제 속죄소, 그 뚜껑이죠. 속죄소 동쪽에 뿌린다는 거, 바른다는 거죠. 그리고 7번을 또 그 피를 속죄소 앞에다가 또 뿌립니다. 7이라고 하는 숫자가 이제 완전수라고 해가지고 완전한 그 속죄의 의미가 있는 거긴 한데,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는 거죠. 왜 이렇게. 속죄소가 이 얼마나 거룩한 곳입니까? 그런데 이 피를 이제 뿌리고 바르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제 일종의 깨끗하게, 이 제물의 피로 인해서 깨끗하게 한다는 뜻이 있어요.
부정한 곳에서 깨끗하게 해야지, 속죄소는 거룩한 곳이잖아요. 그런데 왜 깨끗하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속죄소 자체가 부정해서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이제 뭘 보여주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을 포함해서 그들의 죄가 너무나 크고 강력해서 그 죄악의 부정함이, 그 죄악의 그 부정함이 이 속죄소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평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짓고 속죄 제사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 초소인 이 속죄소가 점점점 그 죄악의 영향을 받아서 오염을 받는 거죠. 부정해지는 거죠. 예. 자체는 거룩하지만 그 오염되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 피를 가지고 그 피로 인해서 이제 뭐죠? 이렇게 청소하는 거죠. 그 피로 깨끗하게 청소하는 거죠. 정결케 하는 거죠. 뭘 알 수 있냐면 얼마나 이 죄가 무서운가, 그리고 죄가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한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좀 느껴야겠죠. 자, 이제 12절까지 그렇게 이제 12절에 대제사장이 본인과 본인의 어떤 가족들 그 죄악을 위해서 이렇게 속죄하기 위해 들어갔다면 나와요. 다시 나왔다가 두 번째 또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이제 염소를 잡고 들어가는데 이 염소는 이제 5절에 보면은 숫염소 두 마리를 잡게 되죠. 그래서 제비를 뽑아가지고 한 마리는 여호와께 드리고 한 마리는 이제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됩니다. 이 둘 다 이제 이 염소들 다 백성들의 죄를 이제 대속하기 위해서 바쳐지는 건데, 먼저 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바쳐지는 그 염소, 그 염소는 이제 속죄 제물로 이제 바쳐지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똑같이 이제 대제사장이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두 번째로 들어가는 거죠. 지성소 안으로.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내용은 이제 비슷하니까, 그래서 한 절 한 절 주의할 필요는 없어요. 이제 17절 보면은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다는 거죠. 그 염소의 피를 가지고. 근데 그 대제사장이 그렇게 속죄 제사 드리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이 목숨 걸고 들어갔죠. 피를 들고. 근데 회막에 있으면 안 돼요. 아무도 있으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중보의 사역의 일종이, 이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 중보의 사역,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죄를 지고 들어가서 그 피로 대속하고 나오는 거니까 이 중보의 사역에 그 누구도 있을 수는 없어요. 끼어들면 안 돼요. 그래서 잘못하면 또 죽을 수도 있고, 그래서 철저하게 다 떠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그 일을 온전히 오롯이 하게 돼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대제사장의 실체이신 여기 성경에는 이 아론과 그의 후예들은 불완전한 제사장이지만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우리 예수님, 그분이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그런 예수님의 그 모습과 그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내용이죠. 이런 것도. 자, 그래서 이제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나오면 이제 뭐 하냐면, 일단은 안 죽고 나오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안 죽고 나오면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안 죽고 나오면 백성들이 기뻐한다고요. 환호한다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제사를, 이 속죄 제사를 받으셨다는 거죠. 받으셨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드렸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본인을 희생 제물로 드리셨어요. 속죄 제물로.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면서 동시에 본인을 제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물로 드려졌어요. 근데 안 죽고 살아나오셨죠. 예수님이. 그게 그러니까 죽고 살아나오셨다는 건데, 정확히 따지자면 살아나오셨어요. 이 말은 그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얘기죠. 우리 죄가 용서받았다는 뜻이에요. 그 뜻이. 그래서 제사장이 살아나온 걸 예수님의 부활로 연결시켜서 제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좀 어려운 이야기니까 좀 그게 막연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아사셀의 염소. 나오자마자 뭐 하냐면 이 머리에다, 염소 머리에다가 안수하는데 두 손으로 안수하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보통 한 손으로 안수하는데 두 손으로 안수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이렇게 염소에다가 전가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든 죄가 어디로 가는 거죠? 이 염소에게로 가는 겁니다. 모든 죄를 막 입으로 또 아뢰면서 그 죄를 염소에게다 다 전가시켜요. 그리고 이제 미리 스탠바이하고 있는 준비된 사람이 그 염소를 어디로 가냐면 광야로, 접근하기 어려운 땅까지 이끌어 갑니다. 이게 접근하기 어려운 땅이라는 게 이제 낭떠러지예요. 광야 낭떠러지. 그래서 그 염소가 그 모든 죄를 짊어지고 진영 밖에 나가서 그 광야 그 낭떠러지에 죽게 됩니다. 죄로 인해서. 그래서 혹여나 안 죽고 돌아오면 진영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죄값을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런 말씀이 생각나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이 아사셀의 염소가 보여주는 거죠. 아사셀의 염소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사셀의 염소, 이 단어 자체는 좀 애매해요. 뜻이 정확히 안 나오는데, 뭐 염소라는 에즈라는 단어하고 그 다음에 급하게 가버리다 라고 하는 아잘이라는 아람어인가요? 예, 요 두 단어가 합쳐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가버리도록 내어놓은 염소다. 그래서 그냥 일종의 죄를 짊어지고 내어놓은 염소다, 이런 의미로 이제 보여집니다. 핵심은 뭐냐면 모든 죄가 이 아사셀 염소에게 전가되어져서 광야로 이제 죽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을, 대속의 그 은혜를 그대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 보면서 좀 생각해 볼 게 뭐냐면, 대속죄일도 그렇고 아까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도 그렇고 다 이중적 의미가 있다는 거죠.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 하나님께 용서받는, 속죄받는 그 길이 열렸다는 의미에서는 굉장히 축복이죠. 예. 죄를 용서받는 길이 열렸다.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대속죄일 말고는 1년에 한 번, 요때 말고는 그 모든 죄가 용서받는 길이 없다는 거예요. 이날까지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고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제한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대속죄일이라는 것이 축복이면서도 제약이 되는 거죠. 이날 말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으니까, 지성소 앞으로 나아갈 수 없으니까. 휘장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생명을 보호하는 일종의 그 보호막이 되는 거죠, 이 휘장이. 그러나 동시에 뭐가 돼요? 보호도 해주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하는 벽이기도 하죠. 이런 이중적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뭘 보여주냐면 대속죄일도 그렇고 휘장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그 길이 굉장히 막혀 있다는 거죠. 왜요? 이 죄 때문에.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제한적이고 막혀 있다. 그러니까 길이 열려 있으면서도 동시에 막혀 있는, 예. 그러니까 축복이면서도 제약이 돼버리는 이제 그런 거죠. 이걸 보면서 저는 이제 무슨 생각하냐면, 이 죄가 얼마나 강력하고 무서운 것이길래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이렇게 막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막히고 영적으로 막히는 이유가 다 뭐예요? 이 죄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둔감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죄에 대해서 그 위기를 못 느끼고 그 죄에 대한 그 어떤 혐오한 마음, 죄에 대한 문제의식, 두려운 그 의식, 이런 것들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죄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 진짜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죄에 대한 문제의식, 위기의식을 못 느끼는 게 진짜 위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막 졸고 그리고 눈물로 기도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큰 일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모두가 그렇게 사니까 이제 예배에 대한 문제의식도 못 느끼고 기도에 대한 또 삶의 헌신과 순종에 대한 이런 문제의식을 못 느끼고 죄를 이렇게 덜커덩 지어버리는, 너무나 담대하게 죄를 지어버리는 모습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찢겨 죽으심으로 그 커튼, 휘장을 찢어버리셨어요. 이제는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1년 동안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오늘이 대속죄일입니다. 날마다가 대속죄일이에요. 이제는 언제든지 은혜 보좌 앞으로, 지성소 앞으로, 속죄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냥 한마디만 하면 돼요. 뭐 대제사장이 목숨 걸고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아버지 외치면 돼요. 아버지. 여러분, 저는 이 시간 도전합니다. 아버지, 그렇게 속죄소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임재 앞으로 나아가서 아버지 부르시면서 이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영적으로 둔감해져 버리고 분별력을 상실해버린 우리의 영혼을 고쳐달라고. 그래서 이제 내 영혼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위기를 위기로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영혼을 고쳐달라고, 그렇게 오늘이 대속죄의 이름을 알고 날마다가 대속죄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렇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죄에 대해서 정말 깊이 혐오하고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그렇게 가슴을 찢는 회개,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도록 오늘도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길이 열렸어요. 길이, 새 길이 열렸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도 그 은혜에 감격하며 내 영혼을 개복수술하여 주옵소서, 위기를 위기로 인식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주옵소서라고 간구할 수 있는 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